안녕하세요. 오늘의집 공간 디자이너 해리입니다. 오늘은 룸스널컬러 네 번째 이야기 블루 편인데요. 무더운 요즘 날씨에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해지는 블루컬러 방, 과연 어떻게 꾸며질지 기대해 주시면서 그럼 오늘 사연자분을 만나러 가볼까요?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웹툰 어시로 일을 하고 있는 임지선이라고 합니다.
웹툰 어시스턴트면은 일이 굉장히 힘들다고 많이 들었는데
네, 아무래도 밤낮 없이 일을 하기도 하고요. 일주일 내내 거의 작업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저 포함해서 다른 작가님들도 좀 많이 힘들어하는 편이죠.
오늘은 언제까지 일하셨어요?
아침까지 일을 하다가 <laughs> 이제 잠깐 쪽잠 자고 이제 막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그 사연을 신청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하시던데요.
네, 제 고향이 이제 바다가 보이는 강원도 쪽이거든요. 여기 행복주택에 당첨되면서 도시로 이사를 오게 됐는데 트여있는 공간을 보면서 지내다가 여기로 오니까 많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게 좀 있더라고요. 항상 보던 바다가 좀 집 안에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신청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공간에 약간 블루 아이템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파란색 좋아하는 걸로 유명해가지고 여기 이사 오면서 친구들이 선물로 좀 선물해준 아이템들이 좀 있긴 해요.
그러면은 좀 공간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아, 네.
근데 굿즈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되게 옛날부터 이것저것 쫌쫌따리 모으던 게 쌓이게 됐어요.
와, 어떤 애니메이션들이에요?
어떤 거 말하시는 거 이것저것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유일하게 아는 거 최애아이밖에 없어요.
요거는 이제 최애아이 맞고요. 저기 위에 있는 거는 이제 미쿠, 하츠네 미쿠 굿즈, 여기도 이제 하츠네 미쿠 굿즈 피규어랑 이것저것 있고요.
배지 같은 것도 이렇게 잘 정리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다이소 네트망에다가 많이 이제 저렇게 전시를 하더라고요.
근데 공간이 꽤 넓은 것 같아요. 저기 작은 방, 옷방 하나 있으셨고, 화장실, 주방, 큰 방.
네네. 주방, 그다음에 여기 있고요.
이게 몇 평 정도 되죠?
여기 36평이니까 11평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헉! 공간이 넓은 거에 비해서 작업 공간이 너무 <laughs> 좁지 않나요?
작업할 때는 웬만하면 침대가 안 보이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분리를 좀 해놨는데 이렇게 높은 걸 좀 세워놨더니 아무래도 좀 답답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뭔가 좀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여기는 인터넷 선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쪽밖에 공간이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 이게 콘센트예요. 그래서 이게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책상을 여기 또 붙이자니 다리가 걸리고 이게 공간이 많이 좁아가지고 의자가 뒤에 많이 쿵쿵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이게 모니터가 높이 조절이 안 되는 모니터다 보니까 이게 태블릿을 쓸 때는 모니터의 한 반 정도는 가리게 되더라고요. 이거 태블릿을 안 쓸 때는 얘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옆으로 치워놓고 써야 되는
근데 여기도 뭔가 파란색 아이템들이 <laughs> 키보드랑 같이 뭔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네, 키보드는 파란색 좋아해서 사게 됐고,
네. 여기 휴지통도 지금 하늘색이네요.
네, 이것도 하늘색으로 맞췄어요. 여기는 제가 커피를 그래도 하루에 한 잔씩은 마시는 편이어가지고 캡슐 머신이랑 아니면 드립 그라인더를 둔 거고요. 작업 공간이랑 좀 최대한 붙여가지고 주방이랑도 붙여놓고 싶어가지고 여기다가 쪼잘쪼잘 다 모아놓게 됐어요.
야근 작업의 필수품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각성 스테이션.
네.
공간을 둘러봤는데 이미 공간이 깔끔해서 저희가 좀 꾸밀 게 있을까요?
저도 좀 많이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 이제 집에서 작업하는 시간이 가장 길다고 하셨는데 이제 공간이 되게 좁게 좀 구성이 돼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넓은 공간으로 이거를 빼서 좀 새롭게 배치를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침대 말고는 다른 휴식 공간이 좀 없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침대 옆쪽으로 이제 휴식 공간이 이어지게 소파나 사이드 테이블 같은 거를 좀 더 추가로 배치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컬러는 어떻게 꾸미실 건가요?
아까 바다를 이야기 주셨잖아요. 그래서 바다 색상이 사실 딱 한 색깔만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좀 라이트 블루나 딥 블루 이런 식으로 좀 컬러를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좀 잘 어울리게 조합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공간을 꾸미러 가보시죠.
네.
자, 우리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이제?
저희는 일단 파티션을 빼고요. 오늘이 끝날 것 같습니다.
배송 온 거 봤는데 장난 아니던데요?
<laughs> 엄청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요? 오늘 안에 할 수 있겠죠? 돌돌 말까요?
이렇게 그럼 할게요.
이거 철채라 그런지 되게 무겁다.
그쵸?
자, 일단은 데스크탑을 옮길 건데, 보통 데스크탑 설치하실 때 랜선 때문에 근처에다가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사실 이제 데스크탑도 노트북처럼 와이파이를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요런 무선 랜 카드가 있거든요. 요런 거를 컴퓨터에 연결을 해주면은 얘가 이제 와이파이로 컴퓨터가 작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랜선 근처에다가 컴퓨터를 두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걸 사용하시면은 책상을 좀 더 자유롭게 어디든 설치할 수 있겠죠. 천천히 천천히.
있죠?
벌써 뭐가 많이 변한 것 같아요. <laughs>
좋은데요? 속도 내서 하면 돼요.
짠.
예쁘죠? 사연자분이 바다를 그리워하신다고 했잖아요. 조개가 담긴 캔들이에요.
오늘의집 구독.
방 크기에 비해 아쉽게 나누어져 있던 공간을 크게 휴식 공간, 업무 공간, 그리고 취미 공간으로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했습니다. 먼저 침대 공간부터 살펴볼까요? 비좁았던 작업 공간에 침대를 옮겨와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침구는 진한 블루 컬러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침구로 골라 공간 컬러톤의 중심을 잡아줬어요. 그 옆에 튀어나와 있던 바닥 콘센트 부분은 다리발이 있는 수납장을 배치해 가려드리고, 수납장 위에는 다양한 오브제들과 좋아하는 굿즈들로 진열할 수 있어요. 수납장 옆에는 폭 깊은 1인용 소파를 두어 침대 외에도 편히 쉴 수 있으면서 잠들기 전이나 일하는 중에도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바닥에는 블루 라인이 있는 밝은 러그를 깔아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을 더하고 블루 글래스 사이드 테이블을 함께 두어 청량한 느낌을 더했어요. 다음은 작업 공간입니다. 책상 위에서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 만큼 기존 침대가 있던 가장 넓은 공간에 작업 공간을 배치해 더욱 쾌적하게 바꿔드렸습니다. 침대가 보이지 않도록 벽면을 바라보게 배치하고 뒤쪽엔 기존에 있던 파티션을 활용해 한 번 더 시선을 막아줬어요. 사용 중이셨던 데스크와 별도로 코너에 선반장과 사이드 데스크를 하나 더 놓아드렸어요. 모니터 앞에 바로 태블릿 PC가 있어 비좁게 책상을 사용 중이셨는데 이렇게 사이드 데스크를 두어 작업 공간이 훨씬 더 쾌적해졌죠. 코너 선반은 데스크 높이와 딱 맞아 더 책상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그 위에는 가지고 계시던 문구 수납함과 다양한 소품들을 올려 장식했습니다. 지선님은 그림 작업으로 책상에 앉아서 지내는 시간이 제일 긴 만큼 오래된 의자도 블루 컬러로 새롭게 교체해드렸는데요. 장시간 오래 앉아 있어도 허리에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편안한 폼 형태의 허리 받침 있는 제품으로 골랐고 양쪽으로 나누어 허리를 받쳐줘 척추에 바로 부담이 가지 않아 더 편하네요. 작업 공간 앞쪽 벽에는 푸른 바다 그림의 와이드 캔버스 액자를 걸어드리고 파도무늬 코스터 등 다양한 오브제들을 활용해 바다를 항상 떠올릴 수 있게 해드렸어요. 파티션 너머 반대편에는 블루 선반장을 두어 홈카페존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파티션이 너무 사무실 같은 느낌이 나지 않도록 작은 바란스 커튼을 달아 포인트를 주었어요.
오늘의집 구독.
따로 활용되고 있지 않았던 창가 공간은 지선님의 취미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원래 진열하고 보관 중이셨던 피규어 수납장 공간은 그대로 유지하고 대신 책상과 수납장 사이에 유리 파티션을 두어 공간을 깔끔하게 구분했습니다. 창가 튀어나온 벽 앞에는 기존의 커피 테이블 겸 만화책 수납으로 사용하시던 책장을 그대로 옮겨 활용했고, 창가 공간은 기존에 사용 중이시던 커튼에 리넨 소재 속커튼을 추가해 햇빛이 부드럽게 들어오도록 했어요. 그 앞에 작은 원형 테이블과 의자를 두어 가끔 작가님들과 미팅을 하거나 피규어 조립, 인형 옷 꾸미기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곳곳에 블루컬러 액자와 소품들을 더해 지선님이 언제나 푸른 바다를 떠올릴 수 있는 방으로 완성시켰습니다.
룸스널컬러 네 번째 이야기 블루 편 재밌게 보셨나요? 약 5평짜리 공간을 기존 가구들을 최대한 활용해 각자의 역할을 뚜렷하게 만들어주고 블루 아이템들까지 더하니 훨씬 더 쾌적해진 것 같아요. 파란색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컬러로 짙은 블루는 좀 더 깊고 고요한 느낌을, 연한 블루는 시원하면서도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해주는 만큼 답답한 작업 공간에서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시는 지선님께 블루 컬러는 아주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 미처 다 소개되지 못한 더 많은 블루 아이템들에 대한 정보는 모두 본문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룸스널컬러 이야기는 잠시 재정비 시간을 갖고 새로운 구성으로 다시 찾아올 예정인데요. 컬러 인테리어에 대해 더 알고 싶거나 궁금했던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때까지 여러분도 좋아하는 컬러로 가득한 나만의 공간으로 꾸미실 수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